안녕하세요. 동그리골프TV의 이동규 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프레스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연습을 하시다 보면 내가 뭔가 만들고자 하는 특정 동작들이 다들 있으실 겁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백스윙 때 몸을 이렇게 잘 늘려야겠다 라든지, 팔로우 스루 때 뭐 회전을 어떻게 해야겠다, 힙을 뒤로 빼야겠다, 오른발을 어떻게 넣어야겠다, 이러한 특정 동작들을 의도를 갖고 신경을 쓰면서 뭔가 훈련을 하실 텐데, 그게 채가 없이 몸으로 할 때는 되게 잘 느껴지고 그 모양을 잘 표현하고 또 영상을 촬영해봐도 뭔가 더 잘 나오는 것 같고 그러는 경험들을 많이 해보실 텐데, 이상하게 이 막대기 채만 잡으면 뭔가 그 표현이 갑자기 이상해진다던가 스윙이 막 뭔가 산으로 가는 그런 형태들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게 이 채와 내 손, 팔과 내 몸의 커넥트, 연결이 잘 안 되어서 그러한 형태가 나오거든요. 그걸 연결해 줄 수 있는 그 고리가 바로 프레스 포인트입니다. 프레스 포인트는 양팔의 팔뚝 안쪽, 이 팔뚝 안쪽 살, 요쪽 부위가 이 겨드랑이 쪽에 약간 이렇게 견고하게 텐션감 있게 약간은 조여지는 듯한 느낌을 프레스 포인트라고 하거든요. 이 프레스 포인트를 딱 느끼고 약간의 견고함을 느낄 때 이 손은 조금 더 자유로워져요. 힘도 조금 빠지고, 약간의 이 겨드랑이 안쪽과 팔뚝 안쪽과 겨드랑이 이 광배근 쪽, 이쪽에 대한 텐션, 긴장감은 약간 주고 팔은 조금 더 자유스러운 거죠. 그럼 이 프레스 포인트가 있는 느낌이면 뭔가 손은 힘이 없는데 이 팔뚝은 겨드랑이 쪽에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로 뭔가 이러한 움직임들이 되실 수 있어야 돼요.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여기는 견고하게 있는데 앞쪽이 이렇게 덜렁덜렁 움직여지는 거죠. 그러면 이렇게 되었을 때 저의 지금 팔뚝은 이 겨드랑이 쪽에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상태에서 뭔가 몸을 열거나 회전하거나 하면 이 팔이 거기에 맞춰서 회전이 되게 돼요. 지금 제가 되게 약간 어정쩡한 느낌으로 이렇게 있죠? 무슨 장난하는 것처럼 이렇게 손을. 근데 여기에서 이 프레스 포인트는 갖고 있는 상태에서 제가 움직임을 주니까 제가 몸을 움직이는 대로 팔이 뭔가 돌아다녀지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만에 하나 이 프레스 포인트가 좀 갑자기 제가 후 하고 뭔가 펴져진, 힘이 빠져진 느낌이 확 드는데, 이렇게 하다 보니까 팔이 굉장히 자유스러워요. 제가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있게 되는데, 그러면 이제 팔과 몸은 따로따로 지각각 슝 날아간다던가 슝 날아가지기가 굉장히 편해집니다. 보세요.
테이크백을 딱 했을 때 처음 어드레스 구간에 프레스 포인트가 딱 있는 느낌이면 손은 돌릴 수 있어도 이 겨드랑이 안쪽은 약간 조임이 있죠. 텐션감이 있고, 그 상태에서 테이크백을 딱 하면 몸을 열면 여는 대로 그대로 이 팔이 견고한 형태로 테이크백 쪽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. 근데 프레스 포인트를 풀었어요. 별로 많이 느끼지 않고 셋업을 합니다. 그러면 약간 날아가기가 좋겠죠. 이 팔이 내 몸에서. 혹은 뒤로 좀 빠지는 케이스의 골퍼분이면 이렇게 접혀지기도 좀 편할 거고요. 그러면 지금 이때 제 프레스 포인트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죠? 이렇게 뭔가 견고한 느낌이 아니니까 프레스가 있는 상태에서 이쪽을 좀 조이고 손은 힘이 빠져 있는 상태로 자, 테이크백으로 가볼게요. 이러면 이제 몸이 열리면 열리는 대로 뭔가 좋은 그림이 또 나오죠. 이렇게 되면 생각보다 팔 쪽에는 신경을 조금은 덜 쓰게 되고 뭔가 몸이 열리는 대로 얘가 따라와 주는 듯한 느낌? 그래서 견고한 형태의 프레스 포인트를 느끼고 내 몸의 숄더나 이 복부, 하체를 열면서 백으로 가면 생각보다 이 어깨축과 이 팔과 이 몸통이 결합되어서 이렇게 열리는 듯한 느낌이 나와요. 나는 백스윙 때 반드시 뭔가 이러한 느낌을 주고 싶은데, 이렇게 비틀어서 꼬우고 싶은데 채만 잡으면 뭔가 이런 느낌이야. 팔이 너무 프리하게 프레스 포인트를 잃어버리고 넘어다니는 거죠. 다 비어있는 형태인데요. 그래서 견고함을 유지하고 백으로 갈 때 내가 회전을 하려면 나의 상부가 같이 이렇게 열릴 수밖에 없는 상황. 공을 타격을 할 때도 이 형태가 그대로 공을 치는 거예요. 그래야 팔이 막 돌아다니지 않고 좀 더 일정하고 견고한 상태의 프레스 포인트를 느끼고 우측을 가도 그 상태에서 뭔가 견고함을 느낀 채로 공을 타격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 조금 더 안정된 solid한 컨택을 만드실 거예요. 제가 이 프레스 포인트를 딱 잃어버리고 해볼게요. 둘, 네, 갑자기 이게 뭐 접혀진다던가 몸하고 이제 이 커넥트가 확 깨져버리는 거예요. 슉 날아가기도 하고요. 이쪽이 지금 너무 허하거든요. 그래서 둘, 날아갔다가 막 미스도 나오고 뭐 다양하게 팔이 너무 시원하게 다니는 거죠. 편안하게. 그래서 이런 느낌들 항시 느껴주시고 이 프레스 포인트 견고함을 약간 이렇게 텐션감을 느끼실 때 팔까지 너무 힘을 주시면 안 되고요. 이쪽만 좀 조여지는 듯한 이런 느낌에 앞은 되게 힘이 없으시려고 노력하시는 게 좋습니다. 제가 지금 앞쪽을 괜히 흔들는 게 아니거든요. 이런 느낌들을 항상 갖고서 몸으로 열면 출발. 그러면 견고한 상태에서 둘, 그 다음 왼쪽으로 출발, 타격, 뭐 이런 스타일로. 생각보다 막 연습 스윙과 실제 스윙에 대한 그 싱크 차이가 많으신 분들은 이런 프레스 포인트를 해보시면 생각보다 쉽게 해결하실 수도 있어요. 제가 그랬거든요. 둘. 그래서 보통 셋업을 딱 하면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 뭔가 그냥 그 타성에 젖어가지고 그냥 내가 평상시 하던 그냥 셋업 가운데 두고 그립 잡고 뭔가 이렇다 보면 이런 걸 놓쳐버리기가 쉽거든요. 그냥 편안한 상태로 이렇게 뭔가 여기에 텐션감을 딱 이렇게 주려고 하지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되면 뭔가 더 힘이 들어가는 것 같고, 하지만 이쪽에 대한 긴장만 있는 거기 때문에 몸하고의 커넥트가 굉장히 잘 되고, 그렇게 될수록 이 상부가 잘 열려가지고 굉장히 좋은 꼬임을, 압력 패턴을 넣기가 좋습니다. 그래서 평상시에 뭐 chickening이 많으시거나 막 헤드가 뒤집어 까져지시거나 팔이 너무 뭐 하이로 올라와서 너무 오버가 되신다거나 몸에 대한 커넥션이 좀 없으신 분들, 이런 분들은 이런 프레스 포인트를 잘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왼팔보다는 오른팔에 조금 더, 오른팔 겨드랑이 쪽에 조금 더 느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잘 맞았다. 그래서 평상시에 뭐 이런 몸의 회전이나 혹은 몸의 동작, 어떠한 그 흉내 혹은 뭐 어떠한 포지션을 자꾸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데 잘 안 되시는 분들, 왜 채만 잡으면 무슨 이상한 동작이 자꾸 왜 이렇게 처지고 들리고 뭐 어깨 올라가고 머리 올라가고 뭐 이런 거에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이 프레스 포인트를 딱 느끼셔서 뭐 이렇게 공룡 마냥, 공룡이 이러고 다니죠. 그래서 이쪽이 좀 견고하고 이쪽이 좀 힘이 빠져 있는 상태에서 회전을 가져가려고 하시면 좋은 결과물 만드시는데 굉장히 좋은 팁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. 한번 연습해 보세요.